카시우스, 카스카, 퀸투스, 데키무스, 트레보니우스, 무르쿠스 킴베
킬링시저는 셰익스피어의 줄리어스 시저를 새롭게 해석한 연극인데요. 시저가 죽고 난 이후에 벌어지는 권력 다툼과 혼란 속에서 인간들의 이상과 현실 혹은 신념과 배신을 이야기하는데, 고전을 기반으로 하지만 지금 시대와도 맞닿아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낯설지 않은 질문을 던지는 공연입니다.
마일리우. 로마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간 줄리어스 시저를 신에게 제물로 바칩니다. 놔라. 놔. 이거 놔. 브루터스, 나의 아들 브루터스, 브루터스!
원작에서는 시저 암살 전후를 넓게 다룬다면 킬링시저는 암살 이후의 혼란에 좀 더 집중하고자 했는데요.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비극의 시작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권력 앞에 흔들리는 사람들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얘기하고자 했습니다.
민중들이 시저를 사랑합니다.
바로 부패한 의원들이 시저를 황제로 추대할 것이다.
앞으로 시저 한 사람이 공화국 법안의 절반을 통과시킬 수 있다.
원로원 의원의 3분의 1을 추천할 수 있다. 모든 식민지의 모든 총독을 자기 마음대로 뽑을 수 있다.
시저에게 더 이상 민중의 사랑 같은 건 필요하지 않다. 마르쿠스 브루터스!
킬링 시저의 시저는 자신이 생각하는 정의를 위해서 독재를 하려고 하는 인물이고요. 대중의 지지와 사랑을 전폭적으로 받고 있는 로마의 권력이자 힘을 상징하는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의 유산으로 생명을 부지하는 낡은 유령들은 입을 닥쳐라!
보아라, 넌 결국 과거의 유령에게만 칼을 뽑아들 뿐이다. 그렇다면 너 또한 낡아빠진 과거의 인간이 아닌가, 마르쿠스 brutus.
나는 위대한 로마의 수호자다. 이 로마를 위해서라면 상대가 그 누구든 한치의 망설임 없이 칼을 뽑아들 것이다. 설령
설령
카시우스 같은 경우는 시저의 암살을 브루터스에게 공모하고 그리고 주도적으로 계획적으로
그게 시저라 할지라도 나는 시저를 죽일 것이다.
주도하는 인물입니다.
우린 시저 한 사람만 죽인다. 우리는 정의의 신에게 제물을 바치는 자들이다. 도살자가 아니야. 떼강도처럼 달려들어 칼을 쑤시면 안 돼. 제물은 경건하게 바쳐야 한다. 마치 두 손을 모아 기도하는 것처럼 한 칼, 한 칼 시저의 심장을 찔러야 한다. 명심하자. 우리가 죽이려는 것은 시저의 정신이지 육체가 아니다.
너의 말은 칼처럼 날카롭다.
우선 brutus 같은 경우는 공화정의 이상을 지키기 위해서고요.
하지만 과연 너의 조상 루키우스의 칼만큼 날카로울 수 있을까, 마르쿠스 brutus?
또 카시우스 같은 경우는 시저의 독재를 막기 위해서 암살을 도모하게 되고요.
오, 고결한 브루터스여, 우리 해방자들은 모두 당신을 지도자로 따를 것입니다.
그들의 암살이 단순히 시저를 막자 이렇게 하기보다도 두려움과 야망과 권력을 쥐고 싶은 마음과 또 여러 가지의 생각들이 얽히고 얽혀서 시저를 암살하는
이제 로마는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해가 뜨면 시저의 이름은 지워지고 오직 당신의 이름만이 새겨질
상황까지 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정의는 모두 다른 나라를 불태우고 파괴하며 정복하고 이민족들을 착취하고 노예들을 탄압하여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까?
brutus, 이 천진난만한 이상주의자, 너에겐 다른 대안이 있는가?
있다면 날 찔러라! 시저를 처음 찌른 자 이름은 나카시우스다! 자, 다음은 누가 이름을 남길 것이냐?
카스카, 퀸투스, 데키무스, 트레볼리우스, 무르쿠스, 킴베르, 바실리우스, 트룰리우스, 카이킬리우스, 포필리우스, 페트로니우스, 아킬라, 루가, 나소, 갈바, 레토, 알레시스, 마엘리우스.
brutus!
마지막으로 날 찔러라.
날 죽인 영광을 빼앗기지 마라. 잠깐, 잠깐. 아니, 나를 죽인 저주를.
시저가 죽었다.
죽었다, 시저가. 죽었다, 시저가.
시저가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시저가.
시저가 죽었다.
시저가
시저가 죽었다. 시저가 죽었다. 시저가 죽었다. 시저가 죽었다. 잠깐! 안토니우스가 도망치고 있어.
시저보다도 이 로마의 현 상황과 로마라는 이 나라를 지켜야 한다라는 그 대의를 더 소중하게 여겼던 것 같아요. 브루터스는 정의를 부르짖고 암살까지 했지만 결과적으로 그 브루터스가 원했던 그 세상이 왔는가를 돌아본다면 좀 네, 그 안타까운 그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시저가 아닌 다른 사람을 죽이는 순간 우린 학살자가 되는
네.
저기 시저의 시신이 있어. 시신을 운구한 안토니우스는 시저의 죽음에 가담하지 않았소. 그러나 시저의 죽음의 혜택을 받아 나와 함께 공화국의 정치에 참여하게 될 것이오. 여러분 모두도 능력과 재능이 있다면 저 안토니우스와 똑같이 로마의 정치에 참여하게 될 것이오. 여러분의 힘으로 이 위대한 로마는 다시 한번 세상의 중심에 우뚝 설 것이오. 나는 로마의 영광을 위해 내가 가장 사랑하는 친구를 죽인 살인자가 되었소. 만약 내 조국이 이 브루터스의 죽음을 요구한다면 시저를 죽인 이 칼로 내 심장을 찌르겠소.
시저는 고결해.
시저는 여러분들을 제 자식처럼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시저는 여러분들을 지키기 위해서 수많은 전투에서 앞장서 피 흘리며 싸웠고 이 로마를 야만인들로부터 지켜냈습니다. 그의 용맹함과 희생이 있었기에 우리는 이 도시의 아름다운 하늘 아래서, 이 하늘 아래서 평화를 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로마의 수호자가 살해당했다!
시저의 죽음이 알려지면 우리는
그 말의 힘이라는 게 얼마나 위험하기도 하고 얼마나 또 많은 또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가도 보여줄 수 있게 되는 것 같고요.
로마 시민들이여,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고결한 자들이 아닙니까?
이 작품에서는 특히나 그 브루터스를 망가뜨리기 위해서 X라는 인물이 안토니우스가 돼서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휘젓고 다니는지 그런 선동의 재밌는 포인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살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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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저의 상속자다. 우리가 시저다. 불태우자. 시저를 죽인 살인자들을, 우리의 유산을 착취하려는 놈들을 모조리 불태우자.
브루터스! 고결한 인간 브루터스가 우리를 속였다! 죽여라! 브루터스를 죽여라!
이제 될 대로 되라지. 재앙이여.
저희 킬링 시저는 단순히 과거의 정치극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이야기와도 굉장히 흡사한데요. 인간들이 때로는 정의라는 이름으로 폭력을 휘두르기도 하고 신념이라는 이름으로 배신을 하기도 하는데, 그 안에서 내가 꼭 지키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나의 선택으로 벌어지는 역사에 어떠한 이름을 남길 것이냐를 저희가 질문합니다. 그래서 관객분들께서도 저희 공연 보시고 난 후에 저희와 함께 이 질문들을 꺼낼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너는 누구인가?
시저의 이름을 물려받은 상속자 옥타비아누스 시저.
모든 것이 불타고 있는데 어찌하여 너는 불타지 않는가?
네가 시저를 죽였기 때문이다.
내 살인은 정당하다. 너 또한 죽여주랴. 내 칼은 이미 피투성이가 되어 있다. 나를 의심하는 자들은 모조리 죽일 것이다.
죽여라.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마라. 난 두 번 다시 속지 않는다. 죽음이 두렵지 않은 척 연기하지 마라.